이어받아 가지고 어, 목화밭에서 목화를 따와서 씨를 빼고 물레를 자아서 실을 뽑고 베를 짜는 전 과정을 재현하고 있는 전통 무명베짜기 보존회입니다. 어, 저희 단원들은 구십삼 세부터 사십 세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사업이 저희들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다음 다음 세대까지 계속 그 지속되기를 바라면서 저희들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많이 도와주세요. 그러면 지금부터 첫 공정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과정은 목화밭에서 목화를 따가지고 오면 안에 씨가 들어있어요. 그 씨를 빼는 씨 뽑기 작업입니다. 그리고 이 과정은 씨를 뽑아놓은 솜을 그냥 이대로는 씨를 뽑을 수가 없으니까 활을 튕겨가지고 이걸 솜을 패는 작업입니다. 활타기. 활을 탄 솜을 여기서는 꼬치를 말아요. 꼬치처럼 꼬치를 말아가지고 물레를 돌리기 쉽게 이렇게 꼬치 말아 놓은 것을 이렇게 물레에 대가지고 물레를 저어가지고 실을 뽑아내는 과정입니다. 두 과정 같이 하고 있고요. 여기는 실을 열 올씩, 열 올씩 모아가지고 열 올씩 모아서 실을 뽑고 있고, 그 뽑은 실을 베를 짜기 위해서 길이를 재야 됩니다. 그 길이를 재기 위해서 실을 이제 이렇게 다 이 길이를 측, 측정해 놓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실을 날라가지고 실을 나르고 나서 실 나른 것을 요거 요거 바디라고 그럽니다. 이게 일곱 시 반인데 이 바디에다 실을 요걸 한 올 한 올 다 끼워요. 끼워가지고 여기다 걸어가지고 도토마리에다가 풀칠을 하면서, 이 풀칠을 하는 이유는 실이 흐느적 흐느적 하면 베를 짤 수가 없으니까 풀칠을 해가지고 말라가지고 빳빳해지면은 요 도토마리 자체를 여기 베틀에 올려가지고 베를 짜는 과정입니다. 다 짜고 나면은 이제 다듬이질로 해가지고 베를 완성시키는 작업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